공간 분할 두 번째 내용입니다. div 요소를 이용을 해서 공간 분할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v 요소는 이전 강의 시간에도 설명했었지만 블락형 공간 분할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div 요소를 사용한다 얘기, 얘기했고요. 그 대비되는 element가 inline 형식인 span이 있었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으실 겁니다. 자, 블락형 element의 특징은 그 내부 안에 또 다른 아, block이나 inline을 모두 쓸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그 영역 구분을 하기 위해서 div 요소의 id 속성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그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사실은 만든 건데요. 아이디를 첫 번째 것은 division 일, 두 번째 것은 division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첫 번째 division과 두 번째 division이 차이가 있다 하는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자, 코드를 보시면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시작하고요. body 안에 div를 시작해서 div로 끝나고, 자, div를 시작해서 div 안에 끝납니다. 두 개가 내용이 같죠. 차이점은 첫 번째 것은 공간 일, 두 번째 것은 공간 이 이렇게 해서 차이가 나게 한 것이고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블락은 전부 P로 동일합니다. 자, 첫 번째 것을 파란색으로, 두 번째 것을 빨간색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id 속성을 만들고요. 속성 값으로 아, 첫 번째 것은 division 일, 두 번째 것은 division 이 이렇게 표현을 해서 스타일 형식에서 이 아이디를 이용을 해서 아마 정의를 내리게 될 겁니다. 지난 시간 강의에서 잠깐 내용을 보긴 했습니다만 좀 더 보기로 하게, 어, 좀 더 본격적으로 보기를 보도록 하죠. 자, 이 내용을 실행하게 되면 아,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브라우저를 봤을 때 아, 동일한 내용이죠. 첫 번째 것은 일, 일 paragraph이기 때문에 한 칸을 뗀 겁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이. 다만 색깔이 첫 번째는 파란색, 두 번째는 빨간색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씨에스에스쓰리를 이용을 해서 해당 분야에 해당되는 컬러를 아, 파란색이니까 blue, 아래쪽은 빨간색이니까 red 하는 식으로 정의를 내리면 될 겁니다.
자, 앞장에서 얘기한 내용을 이렇게 body 부분 안에 있었죠. 그 내용을 D, 아, div 하나, 파란색 div 하나, 아, 두 번째 빨간색 div. 우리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으로 했습니다만 요 그대로 그 화면의 결과 화면으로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id라고 하는 값을 넣어주고 속성, 속성 값으로 아, division 일, division 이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스타일에서 아직 배우진 않았습니다만 지난 시간에도 잠깐 나왔었죠. 아, div 안에 id가, 샵은 id를 뜻하는 겁니다. id가 division 일인 친구는 div 중에 id가 div, 아, division 일인 친구는 border의 스타일, 즉 테두리의 스타일을 solid, 실선으로 해주고 border의 폭을 일 픽셀, 두께입니다. border 그, 그, 어, 선 두께, 선 두께를 얘기하는 것이죠. 선 두께를 일, 그 다음에 border의 컬러를 blue, 테두리 선을 파란색으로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컬러는 blue, 즉 콘텐츠, 콘텐츠, 컨텐츠를 파란 blue색으로, 파란색으로 아, 보여줘라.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스타일 안에, head 안에 들어가 있는 스타일 안에 컬러는 blue 이렇게 해줘야 이 내용이 파란색으로 결과 화면에 나오게 되겠죠. 자, 두 번째 예제는 빨간색으로 해주는 겁니다. 빨간색으로 하기 위해서는 division 이라고 얘기를 한 것이고요. div 중에 id가 division 이인 친구는 border, 즉 바깥 테두리, 바깥 테두리의 스타일을 실선으로 하고 두께를 일 픽셀, 그 다음에 컬러를 red, 그 테두리 선이 빨간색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컬러는 red. 요거는 뭐냐면 아, 콘텐츠를 빨간색으로 칠해라. 그런 어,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요 내용은 아, Basic Division 이라고 이름을 만들고요. 저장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meta character나 아, meta 정보, 이것은 그 화면의 폭에 따라서 똑같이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viewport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래서 그 내용들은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아마 사용되고 있을 겁니다. 이 스타일 제, 제, 아, 스타일을 제외하고. 그래서 오늘은 body 부분에 파란색으로 나타낸 부분, 빨간색으로 나타낸 부분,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div 안에 paragraph이 되어 있는지 코딩하는 소스 코드를 설명을 했습니다.
자, 방금 전 페이지 공간분할 십사 쪽에 아, 내용을 우리가 GitHub에 저장을 하시고 실행을 하게 되면, 이름이 아까 basic div 점 에이치티엠엘이었죠. 저장을 하게 되면 첫 번째 것은 파란색 줄 border line이죠. 아까 border가 파란색이었어요. 블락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에 컬러는 blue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콘텐츠 색깔이 아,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일 두 개, P로 되어 있었던 공간 두 개 나와 있고요. 자, 두 번째 예제는 아, 똑같은 아, division 이인데 아이디가 division 이였었죠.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border를 아, 일 픽셀 실선 빨간색으로 하고 블럭 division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차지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콘텐츠 내용에 대해서는 아, 컬러는 red, 빨간색으로 좀 칠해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보시면 빨간색하고 아, 위에 파란색하고 아래 빨간색이 겹쳐서 아, 보라색입니까? 보라색 수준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겹친 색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보시고 아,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있었던 내용을 그대로 key in해서 아, GitHub에 key in해서 해당 결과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div 요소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그냥은 안되고 씨에스에스쓰리라고 하는 스타일을 써서 지난 시간에 나타낸 바 있습니다. 첫 번째는 border style 해서 어, 실선으로 나타내라. 그 다음에 그 실선의 두께, 그 다음에 실선의 색깔, 이 세 가지를 정의를 내서 화면에 사각형으로 잘 나타내는 걸 우리가 바, 어, 학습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자, 이제 심도 높게 씨에스에스쓰리를 학습해 보도록 합시다. 어, 나중에 스타일을 본격적으로 학습할 때 학습을 어, 추가로 학습을 하겠지만 오늘은 div를 나타내기 위한 간단한 모습을 먼저 학습하기 위해서 크기 설정을 하기 위해서, 즉 블럭 사각형의 크기를 설정하기 위해서 나타낸 속성인 height, height는 우리말로 높이라고 하는 뜻이죠. H, 즉 높이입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너비, width. 그래서 height, 높이, 어, 사각형의 블록 사각형의 높이와 너비, 크기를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씨에스에스쓰리를 사용을 해서 그때 사용되는 속성이 height고요. 높이는, 너비는 width가 되겠습니다.
자, 아래 예시를 보면 아, 씨에스쓰리에 대한 문법 예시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디가 division 일인 친구는, div 중에 아이디가 division 일인 친구는 height, 즉 높이입니다. 높이를 삼백 픽셀로 가져가고 width, 즉 너비, 폭입니다. 폭은 백 픽셀로 해라. 그러면 높이 삼백, 너비 백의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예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아, division 이라고 하는 아이디를 가진 div는 폭은 하, height는 됐고 height는 디폴트 값을 사용하고 대신에 width만 사백 픽셀로 잡아라. 그러면 옆에 폭이 어, 직사각형의 어, 너비가 사백 픽셀인 거죠. 자, 세 번째 예제입니다. 세 번째 예제는 아, division 쓰리라고 이름을 명명을 했고요. div 중에 id가 division 쓰리인 친구는 폭을 백으로 가져가라. width는 백 픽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설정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학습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어, div가 블록 element의 대표적인 예제니까 블록은 직사각형이다. 그래? 그러면 직사각형의 크기는 설정을 할 수 있다. 어떻게? 두 가지 값으로 설정할 수 있는 거죠. height, 즉 높이와 폭, 너비라고 얘기합니다. 폭, W, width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사각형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예시를 보시면요. 회색 스타일로 사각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의 블럭 div라고 본다고 하면 요게 처음 여기에서부터 옆으로가 너비 width가 될 테고요. 이쪽에서부터 여기 높이 높이가 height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속성 중에 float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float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로 굳이 한다고 하면 둥둥 떠다녀라. 물 위에 있는, 호수 위에 있는 나뭇잎처럼, 배처럼, 나룻배처럼 둥둥 떠다녀라 라고 하는 아, 명령을 갖고 있는 속성이고요. 그걸 우리가 float라고 합니다. Float. 자, float에 속성 값을 줄 수 있습니다. 속성 값으로 left, 즉 왼쪽이라고 하는 뜻이죠. Float 콜론 left 이걸 써주게 되면 왼쪽으로 붙여라. 표현이 좀 이상한데요.
왼쪽, 자기 왼쪽을 중심으로 자기 왼쪽을 중심으로 위쪽에 공간이 있으면 갖다 붙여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뒷장에서 예제를 보면서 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loat의 right, 이것은 오른쪽으로 붙이는 겁니다. 아까는 왼쪽으로 붙였죠. 기, 기준값이 이쪽 오른쪽이라는 얘기죠. 오른쪽으로 붙일 수 있으면 오른쪽을 기준으로 붙여라. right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공간이 있는 경우에만 붙이는 겁니다. 공간이 없으면 불가능하고요. 공간이 있는 경우에 뒤에 있는 div, div가 여러 개 있었을 때 공간이 있는 경우에 앞에 div에 공간이 있는 경우에 뒤에 따라오는 div를 자동으로 붙이는데 자동으로 붙이는데 left라고 하면 왼쪽 기준, right라고 하면 오른쪽 기준으로 빈 공간에 붙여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자동화 관련된 얘기고요. 붙이기. 이런 자동 작정을 하기 싫다. stop 하고 싶다. 그러면 clear both라고 하는 말을 추가를 하게 되면 더 이상 아, 자동 빈 공간 위치가 해제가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시면요. 첫 번째 division 일은 float의 left를 사용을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 것은 clear both 그래서 clear 속성을 어, both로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거 문법 예시고요. 이 문법 예시를 이용한 어, 실제적인 예제는 다음 페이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예제를 대상으로 저장을 한번 해봅시다. 그 파일의 이름은 advanced division 점 html, advdiv 점 html로 만들었고요. 해당 내용을 GitHub에 넣으시고 실행하시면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그 코드를 설명을 하면요. 첫 번째 당연히 HTML five 들어가고요. 에이치티엠엘로 시작해서 끝나고 중간에 head 시작해서 시작 아, head로 끝납니다. body로 시작해서 body로 끝나고요. 자, body 부분에 어, 지금 예시를 만들기 위해서 앞 페이지에 썼던 내용들에 대한 예시를 그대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paragraph div 안에 paragraph 두 개를 넣어 놓고요. 이름을 그냥 간단하게 분할된 공간 일입니다. 또 분할된 공간 일입니다. 라고 해서 paragraph 두 개를 넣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한 칸이 떨어지면서 어, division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제 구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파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두 번째 것은 뭐 동일한데 내용이 분할된 공간 이입니다. 또 분할된 공간 이입니다. 해서 두 개를 넣어 놓은 겁니다. 자, 세 번째 것은 아, 빨간색으로 표현을 했고요. 차, 아, 구별을 하기 위해서 위에 것하고. 자, 세 번째 것은 다시 이제 분할된 공간 삼입니다. 또 분할된 공간 삼입니다. 해서 paragraph 두 개를 넣어 놓고요. 아, 파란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스타일을 입히기 위해서는 요 컨텐츠, div 컨텐츠의 스타일을 입히기 위해서는 요걸 찾아야 되겠죠. 요걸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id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 겁니다. id 속성을 넣어놓고 요 div의 이름을 이름을 우리는 division 일로 가져가겠다. 정의를 내린 겁니다. 두 번째 것은 id를 division 이로 가져가겠다. 이렇게 정의를 내린 겁니다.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division 삼으로 가져가겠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각각이 구별이 된 거죠. 첫 번째 것은 division 일이라고 하는 id 이름으로 정해져 있고요. 두 번째 것은 division 이, 세 번째 것은 division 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각각의 스타일을 한번 적기 위해서는 head 파일 안에, head element 안에 스타일로 정의되어 있는 CSS 스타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불러줘야 됩니다. 즉 div element 안에 id가 division 일인 친구는 border를, 즉 바깥 테두리 선을 실선 solid로 해주고 일 피엑스, 일 픽셀 두께입니다. 펜의 두께. 그 다음에 색깔은 아, 테두리 색깔은 blue, 파란색으로 해주라. 자, 두 번째 보시면 컬러, 즉 콘텐츠의 컬러죠. 콘텐츠의 컬러는 파란색으로 해라. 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division 이 보시면 여기는 똑같이 다 같은데 테두리 색만 빨간색, 그 다음에 그 콘텐츠 색을 빨간색으로 바꿨을 뿐입니다. 자, 세 번째 것은 위에 division 일과 동일하죠. 예. 자, 요 블럭 다이어그램에, 아, 블럭 element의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 아, 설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height는 높이죠. 높이는 백 픽셀, 너비는 육백 픽셀 해서 백 곱하기 육백짜리 사각형이 하나 나온 겁니다. 자, 두 번째 거는 백 곱하기 삼백, 세 번째 것도 동일하게 백 곱하기 삼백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요 세 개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최소 육백, 삼백, 삼백이니까 천이백 픽셀 이상은 돼야 되겠죠. 자, 마지막에 보면 float를 붙였습니다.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float의 left, 왼쪽으로 갖다 붙여라. 다시 두 번째 element도 float의 left, 왼쪽으로 갖다 붙여라. 자, 세 번째 것은 갖다 붙이지 말고 해제해라.
자동으로 설정된 floating 옵션을 해제해라 해서 clear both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요거에 대해서 그 화면의 배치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GitHub에 앞에 있었던 내용 코드를 넣고 실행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dv div html 실행을 하게 되면 첫 번째 거는 파란색으로 나오고요. 공간 일. 두 번째 것은 빨간색으로 나오고요. 세 번째 것은 다시 이제 파란색으로 나온 겁니다. 일, 이, 삼이 되겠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쪽 부분에 공간이 여기 삼백 픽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요것도 삼백이니까요. 육백, 삼백, 다시 삼백, 높이는 백인 거죠. 그래서 요 세 번째 element가 float는 left라고 돼 있었다고 하면 여기에 이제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는 clear both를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아, float left를 전부 다 해지를 하고 새롭게 시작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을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여기 보시면 너비가 두 개죠. 그래서 여기 픽셀 두 개가 일 픽셀짜리 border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좀 굵게 나온 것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float left니까 왼쪽에 붙은 거고요. 두 번째 것도 float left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왼쪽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뒤에다 자동으로 붙여라. 자, 세 번째 것도 float left였다 그러면 요 왼쪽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공간이 있으면 갖다 붙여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요 웹브라우 크롬 웹브라우저의 폭을 임의로 한번 줄여봤습니다. 그래서 요 크기가 아, 삼백이 안 되도록 삼백이 안 되도록 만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웹브라우저를 켜고 이 오른쪽에 아, 마우스를 갖다 댄 다음에 크기를 줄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크기를, 크기를 줄이게 되면 오른쪽에 있었던 내용이 아래쪽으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삼백으로 되어 있는 너비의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밑으로 밀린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